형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여배우는 바로 정윤희입니다. 형님들의 엄청난 관심과 성원으로 기리조 채널의 백만 조회수를 넘긴 뻐꾸기도 밤에 우는가 기억하시죠? 그래서 정윤희 배우님의 앵콜작 또 다른 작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맥주 한잔 하시며 관람하시죠. 시작 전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한적한 시골 마을에 살고 있는 수련이. 그녀는 언어장애가 있지만 심신이 아주 아름다운 여성이죠.
기차가 간다. 어디로 갈까? 나도 어딘가 가고 싶다.
수련이의 아버지는 도로공사 인부로 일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고된 일을 마치고 밤이 돼서야 퇴근을 하는 최영감. 그리고 그런 아버지를 하루 종일 기다렸던 수련이. 아이고야, 거나하게 취하셨네. 오늘 월급날이신가봐요.
어, 됐다.
뭔가 사오신 것 같은데.
네 점마개 하고 그, 그놈 사왔다.
어? <laughs> 형님들, 저, 저 점마기가 뭐예요?
아, 점마개.
이때는 이런 게 귀했었나봐요. 그렇게 한방미소를 지은 수련이는 입어보려 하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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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런데 근데 형님들, 뒤에 형수님 안 계시죠? 빨리 화장실 벙커로 피신하시길 바랍니다. 삼 초 드립니다. 그렇게 신이 나서 아버지에게 나 이뻐? 라며 보여주는 수련이. 야, 무슨 필라테스니 요가니 없던 저 시절에 저런 몸매는 뭐 야한 걸 떠나서 진짜 절세 미인이셨네요. 안 그렇습니까? 어느새 훌쩍 커버린 딸 수련이. 너무나도 아름다워진 딸을 보며 세월이 야속하기도, 그리고 건강하고 이쁘게 커준 딸이 고맙기도 하죠.
됐다, 이제 그만.
최영감은 과거 한국전쟁 때 참전했었죠. 오늘도 그때를 회상하는 최영감.
서로 육박전을 벌렸어.
그런데 이런 진지한 아버지에게 머리를 저 짜듯 감겨주고 있죠.
정신없이 싸웠던 게야. 그래,
수련이는 사랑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문영이죠. 하지만 이제 문영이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영감의 반대가 너무 심하기 때문이죠.
내 님이 그러고도 인간이야.
응? 그렇게까지 할 일인가요? 하지만 이런 최영감의 강한 압박에도 둘은 계속 사랑을 이어가죠. 그런데 우리 영감님도 고집이 장난 아니시죠. 짜잔. 그런데 영감님이 왜 이토록 이 둘의 사랑을 반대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이 둘은 남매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식아, 이 바보 자식아, 마지막 소원을 좀 들어다오.
결국 둘을 떨어뜨려 놓기로 한 최영감.
바람 좀 대어다오.
그렇게 문영은 도회지로 나와 살게 되었는데요. 아유야, 형님들 이거 도대체 몇 년도입니까? 야, 한 칠십 년대쯤 아닌가요? 하지만 이런 화려한 도시에 왔어도 문영이는 수련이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감 몰래 다시 돌아왔죠. 그런데 이때 문영이가 문영이가 소변을 나와요. 아이고야, 힘 좋으시네요. 아, 죽다 살아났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그리운 수련이가 있는 그곳, 문영이의 고향집이 보입니다. 그리고 수련이는
수련이! 수련이!
그토록 보고 싶었던 문영이가 그리고 수련이가 지금 눈앞에 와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문영을 더 빨리 보고 싶은 수련. 그래서 둘은 힘차게 서로를 향해 나아가죠. 아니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때도 수중 촬영이 가능했었네요. 오히려 선명하지가 않아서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마치 흐릿한 게 제 통장 잔고 같네요. 그렇게 아버지의 눈을 피해 아담과 하와 놀이를 시작한 둘. 이 시간이 그리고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라... 잠깐만, 이 둘이 남매지? 아이고야, 행복한 순간은 왜 이리도 빨리 지나가는지. 이제 문영이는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다시 돌아올 날짜를 알려주고 문영이와 수련이는 또 이별을 하는데요. 한편
뭐야?
이 사단이 또 일어났는데 그런 줄도 모르고 동료들이랑 술 퍼마시는 우리 영감 영감 최영감. 그때 일어나려는 최영감에게 술집 사장님이 그를 막는데요.
나 아는 게 많아서 면상하시겠구려?
사실 그녀는 최영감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허허, 이거 또 생트집이구만.
호래비가 안다만.
어? 아니 오늘 영화가 실용일가 이때 베이비붐 세대입니까?
되니까.
뭐야 이번엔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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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예! 넘어가 줄 법도 한데 이렇게 극구 그녀를 거부하는 이유는 그가 고자이기 때문이죠. 과거 전쟁에 참전했던 최영감, 이때 부하와 함께 지나가고 있는데 응? 엄마가 죽어있어 홀로 버려진 갓난아이를 발견하게 되죠. 최영감은 이 아이를,
김중사, 안고 와라.
이 아이가 바로 문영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쁘지요?
부하가 보여주는 딸내미 사진.
만 지나면 양귀비 저리 가락하는 미인이 될 겁니다.
이때 그렇게 홀로 살아남은 최영감. 그런데 거기에 총을 맞아 고자가 된 거죠. 형님 누님들 이쯤 되면 감 오시죠. 그렇게 수련이와 문영이를 거두게 된 겁니다. 그리고
네.
미안하다. 쓸모없는 몸이 돼버려서.
애인에게 고자가 된 사실을 알렸더니
한때는 차라리.
내가 무슨 팔자에 남의 자식을 하나도 아니고 둘씩이나 길러야 한단 말이오?
그렇군요.
당신한테는 하늘의 뜻일지 모르지만 나한테는 고생 바가지예요. 당신 몸이나 상하다 모를까. 무슨 재미로. 못해요 난.
아니 잠깐만, 그렇다면 문영이랑 수련이는 남매가 아니네요. 서로 끌리는 건 이상한 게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날이 되었고 그런데 이 마을에 꽃잎을 문 발랄하고 당찬 한 여인애가 등장하였으니, 아이씨 오늘 햇살이 좀 센데. 이 여인애는 바로바로 바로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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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김영자 배우님 아니세요? 이야 진짜 젊으셨다. 지금은 아니지만 당시 백육십오에 가까운 키라면 지금으로 치면 백칠십이 넘는 장신 여배우에 속하죠. 그 정도로 이 당시 엄청 모델 포스에 가까운 장신 여배우였다고 기록되었더라고요. 자, 숙이라는 역할로 등장하시는데요. 시골에서 좀 안 어울리는 화려한 이 여자. 이렇게 화장을 고치다가 짜잔. 아니 근데 대부분 이럴 때 놀래거나 무서워하지 않나요?
이쪽으로 와요.
되려 문영이를 부르는 숙이. 하지만 문영이는 지금 숙이가 눈에 들어올 리가 없죠. 그래서
에이, 멈춰서서 얘기 좀 해요. 여자 혼자 앉아있는 게 외로워 보이지도 않으세요?
그렇게 끝끝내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그때 기차가 나타났고요.
에이, 가방 좀 들어줘요. 무거워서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문영. 생각해보니 이때 인도라는 게 따로 없었겠네요.
가까이 오지 마!
그런데 어째 손동작이 이쪽으로 와 라는 것 같죠. 한바탕면 큰 사고가 났을 뻔한 상황. 그런데 이 상황에서도 숙이는
<laughs> 뛰어올 줄 알았다고요.
어?
<laughs>
자, 이렇게 돼서 문영이는 어쩔 수 없이
미안. 가는 데까지만 들여다 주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어쩐 일인지 숙이는 문영이가 한눈에 들어왔죠. 그리고 문영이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불편한 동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듣게 되는 숙이의 이야기. 섬에서 태어나 자란 숙이는 도시로 가기로 결심했죠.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한 건달백수 놈의 눈에 띄게 되었고, 어? 이 정도면 거의 고의로 밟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엮이게 돼요. 그렇게 제대로 꼬인 숙이.
지는 가시네를 이쁘게 갈아입히고선 돈벌이를 시켰죠. 말할 것도 없이 가시네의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죠.
그렇게 숙이는 밤새도록 남자들에게 감정, 육체 노동을 하고 집에 들어와 건달놈에게 매질을 당하고 탈출도 시도해봤으나
그러나 가시네는 건달의 품이 그리워서 되돌아오고 말았죠.
어? 그렇게 이 짓거리들을 반복 또 반복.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만 이제 그 생활이 지긋지긋해요.
이윽고 도착한 문영의 집.
철로변 위에 통나무집.
와, 근데 형님들 전 저런 집에서 진짜 살아보고 싶더라고요.
저 집엔 누가 살고 있을까요?
누구긴 누구야 이 아저씨. 그렇게 또 마주하는 문영이와 수련이입니다. 응? 고개를 어디까지 꺾으시려고요? 와, 근데 아무리 봐도 진짜 미인이셨네요.
언제까지나 이렇게 지낼 수는 없잖아. 우리 죽으나 사나 같이 살아야 해.
그리고 어머, 이 년은 누구야? 아이고야, 아니 형님들 이쯤 되니 이 숙이라는 캐릭터 진짜 깨네요. 누구야 오빠?
어, 이뻐요. 미처 몰랐어요.
뭘 미처 몰라요? 아, 그냥 누구라고 말 좀 해줘. 답답해하잖아.
수련이는 숙이의 등장에 혼란스럽게 시작하는데요.
누굴까? 어떤 사이일까?
숙이의 수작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와! 강제로 키스를 하는 숙이, 그리고 이 장면을 보고 오해하는 수련이죠. 뭐야, 놀래는 장면도 이쁘시네?
한번 만져봐요.
뭐 적당히! 자, 그리고 이 타이밍에 등장한
숙이!
그 건달백수가 등장한 거죠. 에? 넌 뭐야? 오해하기 시작하는 건달백수.
왜 이래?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야.
황당해하는 문영과 바라보는 수련. 아, 근데 문영이 진짜 한마디도 안 하네.
아, 점잖지 못하게 이
결국 숙이는 끌려나가버립니다.
사람은 간다. 트렁크를
한편 아무것도 모른 채 퇴근하여 수련이를 찾는 최영감. 한편 수련이는 오늘 낮에 못다 회포를 풀고 있죠. 그리고 그럼 그렇지, 이놈들이 어디 갔겠습니까?
왜 또 돌아왔니? 왜? 왜?
어쩌면 욕심이 넘쳐 선을 넣어버린 건 수련이와 문영이가 아니라 최영감이 아니었을까요? 이들이 꼭 남매일 필요는 없었으니까요. 다음날.
딴 도리 없네. 그 딸애를 당분간 다른 곳으로 빼돌릴 수밖에.
그렇군요.
어? 수련일? 맞다.
그렇게 동료의 조언을 따라 수련이를 절에 보내려는 최영감. 맞아, 옛날에 무슨 딸을 보호차 절에 보내시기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멀리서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수련과 문영.
한단 말이야. 나가지 않고는 우리들의 진실을 살릴 수가 없어.
그럼에도 망부석처럼 움직이지 않는 수련을 보고,
가야 한다. 바보야.
그리고 어우, 맹꽁이는 정말 오랜만에 듣는데요.
맹꽁이야.
그렇게 마지막을 준비하는 아버지와 딸, 딸의 짐을 싸는 최영감, 그리고 마지막 밥상을 준비한 수련이입니다.
기쁜 꿈은 서린다고
수련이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 사랑에 목을 놓아
수련이는 멀리서 문영이가 부르는 소리가 들리죠. 하지만 그렇게 수련이는 떠나가게 됩니다.
울었네.
아직도 수련을 찾는 문영. 그런데
<laughs>
뭐야?
경치가 좋죠?
아니, 아직도 안 갔어?
그러지 말고 날 안아요.
아, 예?
난 하나도 죄가 되지 않아요.
아니, 지금 상실감이 max에 도달했는데 지금 누나를 어떻게 안을 수가...
아, 됐어요.
예? 허망한 마음을 위로받고 싶어서인지 평소에 보이지 않던 수기를 안게 되는 문영이죠.
됐어요. 내가
그날 밤. 뭐야, 아직도 안 도착했어? 아니, 그래도 명색이 딸인데 목적지까진 데려다줘야지.
그렇게 캠핑으로 온 한 무리의 앞을 지나가는 수련. 그런데 뭐야, 카우보이야? 그녀의 앞을 가로막는 한 남자. 어느새 음악 소리는 멈추고 그녀를 에워싸는 어둠의 손길들. 결국 수련이는 몹쓸 짓을 당하고 맙니다. 강가에서 싸늘한 시체가 된 채 죽어있는 수련.
왜? 왜 죽었냐 이 자식. 왜 죽었어?
하지만 사실 수련이는 어제 괴한들 때문에 죽은 게 아닙니다. 어제 몹쓸 짓을 당하고 만신창이가 되어 돌아오던 수련. 그렇게 잠시 숨을 고르던 수련은 행복한 때를 떠올리죠. 그러다 문득 돌아가도 고통과 불행만 남을 거라고 판단이 된 수련. 결국 수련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손대지 말아요.
이어서 뒤늦은 문영의 방문.
내 딸이란 말이다 이놈아. 거짓말.
나도 수련이도 알고 있었습니다. 친자식도 아닌 우리를 친남매라고 우겨댄 고집 때문에 수련이 입을 덮은 채 벙어리로 굴렀습니다.
사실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던 수련과 문영. 그렇게 문영이는 싸늘해진 수련이를 데리고 어디론가 갑니다. 바로 수련이가 살아생전 자신과 가장 행복했던 그 장소. 그렇게 둘은 천천히 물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영화 앵무새 몸으로 울었다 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 누님들께 무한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청하신 앵무새 몸으로 울었다의 풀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늘 발전하는 채널 되겠습니다. 기리조였습니다.
What's up, man? We gonna make it short time. R R N G, be my bell. Ring, my bell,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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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ell.
오늘도 기리조 채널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께 감사드리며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Ring, my bell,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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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ell.
형님들의 알람 설정이 저에겐 힘이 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잘 마무리하시길 기도합니다. 기리조.